아, 비염 때문에 아주 미치겠네요. 그 봄만 되면 꽃가루 날려갖고 아주 미칠 것 같아요. 자, 아크릴의 면 혼방이고 뭐 골프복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겨드랑이에 이염이 됐죠. 자, 오염을 바라볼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오염의 시간. 인생 사는 동안 급한 마음에 많은 것들을 후회 속에 보냈지만, 네, 일단 뭐 다 보셨겠죠? 자, 안에 방풍 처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나일론으로. 네. 오염 제거하는데 아주 장애가 되죠. 이게 뭐 스파팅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손가락을 이렇게 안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끼고 이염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도매되어 있는 거를 끊어버리고 다시 수선하는 게 제일 빠른 방법이지만 모든 것은 비용입니다. 네, 소비자가 감당해야 될 부분이죠. 비용은 저의 책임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머리 아픈 옷을, 자, 제거를 저는 안 해줄 겁니다. 제조사가 어, 이런 걸 감안 안 하고 제품을 생산했기 때문에 제가 책임질 의무는 없습니다. 자, 사용할 약품은 옐로우리턴 알파 되겠고요. 저쪽에 있네요. 제가 잠깐 가지러 갔다 올게요. 자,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인 배색에서는 옐로우리턴 알파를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요. 왜냐하면 밝은 쪽에 대부분 이렇게 이염이 잘 보이고 어두운 쪽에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사실은 얘가 염료를 이동시키는 데는 굉장히 탁월하지만 반복해서 고열을 사용하고 이러다 보면 여기가 마찬가지로 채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딱 한 방에 잘 하는 게 중요하죠. 스팀건 먼저 준비하시고요. 물이 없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물이 없네. 어, 물이 없어, 물이. 물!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물 조금 있나? 아, 물이 아주 개뿔이나 조금 있는데 요 안에서 해결할게요. 자, 알파 먼저 발라주겠습니다.
자, 알파는 흔들어서 사용하시고요. 요만큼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열 들어가죠. 벌써 보랏빛으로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다 빠졌어요, 벌써. 네. 진짜 별거 아니죠. 별거 아닌데 후처리가 힘든 거예요. 이걸 이제 정리하기가. 자, 왕창 틀었습니다, 물. 자, 끝났죠, 벌써. 네. 염료는 물을 타고 이동하기 때문에 수분을 바로 제거해 줘야 되는 겁니다. 빙기적거리지 말고 바로바로 제거해 줘야 된다. 자, 깔끔하게 제거가 끝났죠, 이 부분. 네. 자, 보실까요? 이쪽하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여긴 다 빠졌고 여기는 보라색 그대로. 자, 고객님의 요청이 있으면 제거하고 비용이 들어가는 걸 달갑게 생각하지 않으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알파를 사용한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